안녕하세요. 한성훈입니다. 이렇게 칠판을 오늘 주문한 게 와서 음, 오늘 어, 아시다시피 아직 발음이 정확치가 않아서 긴 수업은 못하고요. 어, 짧고 짧고 정말 어, 금방 연습해서 도움이 되실 만한 그런 영상을 하나 어, 짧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주하시면서 흔히들 음, 삑사리 많이 하죠. 삑사리, 삑사리. 발음이 잘 안 되니까 삑사리 많이 하죠. 삑사리 나는 이유가 아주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러니까 연주하시면서 그 그림, 그림은 이렇게 그림 그리면서 한 번만 붓을 잘못해도 그 그림은 완전히 망가지게 되는데, 어, 아무래도 취미로 하시지만 연주하시면서 이렇게 어, 잘못된 음을 내거나 이렇게 삑사리, 스퀵 나면은 그거는 그냥 흔히 대충 넘어가시고 하시는데, 그것까지 아주 세세하게 잘 잡아주셔야 좋은 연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삑사리 삑사리라고 하는데 정식 명칭은 뭐 아시죠? 다들? 스퀵, 스퀵이라고 많이 하죠. 아, 많이 하는데 스퀵이 이제 원래 용어인데 음악 용어기도 하고. 자, 제목이 스퀵 줄이는 법이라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다음에 숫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삑사리, 삑사리 줄이는 법이죠. 어, 아주 간단한 방법이긴 한데요. 의외로 이걸 지키고 계신 분들이 어, 많이 없어요. 정말 제가 많이 봤는데, 그래서 저희는 아주 초보 때 이걸 먼저 연습을 시키거든요. 조금만 연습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잘못된 앙부설에 의해서, 잘못된 앙부설에 의해서 이렇게 삑사리가 나고 스퀵이 나는 이런 거는 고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왜냐면 앙부설 자체가 워낙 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스퀵 줄이는 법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대충 빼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앙부설 말고 움직이고 손가락 움직이실 때 그것만 주의하시고, 뭐냐면 자, squeak squeak 하시는데 이거 인터넷이나 뭐 사전, 영어 사전 찾아보시면 뭐 자동차가 브레이크를 잡을 때 삐 소리 나는 거, 요거 보고도 뭐 squeak이라고 하고, 음악 용어에도 보면 연주하다가 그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어 내야 될 소리 말고 다른 음, 나중에 다른 음이 난다거나 그 잡소리가 섞이는 걸 보고 이제 음, 통칭 squeak이라고 하는데, 또 어디 가서 아 삑사리 하지 마, 삑사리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시고 좀 있어 보이게 squeak squeak 내지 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자, 운기에 의해서 없애는 방법 조금만 연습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어, 연주하시다 보면 들숨과 날숨을 하시죠. 어, 저하고 연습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어, 관악기는 호흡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호흡 얘기를 제가 많이 합니다. 자, 들숨은 들어 마시는 숨, 날숨은 내쉬는 숨이잖아요. 그러면 연주할 때는 내쉬는 숨으로 연주를 하고, 중간에 한 소리 끝나고 얼른 다시 들숨에서 숨을 쉬시죠. 그때 운기를 먼저 잡아 놓으시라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연주할 때 보면 나의 세종 공연을 한다고 쳤을 때 솔솔 미파솔 라라솔 할 때 대부분 나의 세종 공연 솔 하면 눈으로 악보의 솔을 보면 손은 벌써 솔에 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 이러고 있다가 하고 누르면서 소리를 내거나 아니면 누르고 있다가 뜨면서 소리를 내죠. 그거 하지 마시고 들숨, 숨을 들어 마실 때 미리 불어야 될 악보, 연주를 해야 될 악보를 보시고 운기를 먼저 눌러놓으시라는 거죠. 그러면 어? 대부분 다 그렇게 하고 있지 않나 하시지만 내일 가셔갖고 동호회나 학원에 가서 다른 분들 연주하실 때 한번 보시면 거의 이러면서 소리 내시거나 이러면서 소리를 내세요. 실제 제가 이제 표현을 여기에서는 기아 먼저, 기어 먼저, 기어 먼저라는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자동차 옛날에 수동 운전하실 때 기아를 뭐 지금 자동도 그렇네. 기아를 넣어놓고 악셀레를 밟아야 되는데 기아와 악셀레를 같이 하진 않죠. 항상 기아, 악셀, 또 기아 바꾸고 또 악셀, 또 바꾸고 악셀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대부분 뭐 똑같이 비교는 안 되지만 색소폰 하실 때 운지와 호흡을 같이 하는 거죠. 빵! 그게 아니라 빵! 빵! 아니면 빵! 이렇게 줘야 되는데 빵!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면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실수하는데 연주하면서 보시면 이해가 확실히 가실 거예요. 연주하는 거 보시면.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뭐 흔히들 많이들 하시는 그 전미경 씨의 장녹수 메소 장녹수 한 두 소절을 가지고 실험을 해볼게요. 자, 금방 합니다. 자, 보시면 지금 밥 가는 세월 구름 타고 지금 장녹수죠. 그 다음에 자, 뭐 대충 이렇게 그러는데 뭐 박자가 맞고 안 맞고 왜 음, 음 길이가 길고 짧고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운지를 먼저 하는 방법 그걸 실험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가는 세월 하고 보통 여기서 숨을 쉬죠. 여기 빠바바바. 자, 이렇게 숨 쉬고 바바바바 쉬고 바바바바 쉬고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보통 이제 연주를 하잖아요.
목을 수술하면서 노래도 잘 안 됩니다. 자, 이해 좀 해주시고, 여기 두 군데 숨을 쉬죠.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뭐냐면, 전주가 어쩌고 전주가 흐르고 있고, 보통 여기에서 호흡을 하고 이렇게 들어갈 때, 호흡, 들숨 하실 때, 호흡하실 때 이러고 있다가 하지 마시고 이렇게 보고 있다 불기 전에 숨을 들어 마실 때는 악기를 안 불어요. 숨을 내쉴 때 부는 거니까. 들어 마실 때 운기가 먼저 손에 가 있는 거죠. 자, 손이 좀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자, 잘 보십시오. 제 입과 운기를 잘 보시면 숨 들어 마실 때 손이 먼저 가요. 그리고 노래는 말로 해볼게요. 자, 시 갖고 있다가 시레미미 레 시라 시 레 미 소 레 소 비 레 시 레. 이게 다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시레 미 미 할 때 레를 벌써 잡았어. 레 시 라 시. 숨 쉴 때 잡고 잡았어. 그러니까 요음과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요. 요음과 요음과 요음, 호흡을 하고 터짐. 방금전에 제가 주장하는 운기를 먼저 잡게 연주한 거고, 운기를 먼저 안 하고 대다수가 억지가 되면 이렇게 하죠. 이렇게가 시레미미 레시라시 레미소 이게 가시죠. 이게 지금 카메라에 제대로 찍히는지 모르겠는데, 자, 연주할 때 보세요. 숨 쉴 때 레 잡고, 숨 쉴 때 레 잡고, 숨 쉴 때 다시 미 잡고, 아니, 레 잡고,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시레 민미하고 요 미 마지막으로 끝까지 잡고 계시다가 숨 쉬고 불면서 갑자기 미에서 레로 운기를 이러고 있다가 이러면서 무슨 양이 되죠. 마찬가지로 음도 레, 시, 라, 시 하고 시 잡고 있다가 숨 쉬고 불 때 레 이러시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걸 연습을 어, 연주를 하시면서 연습하시면 잘 안 돼요. 막 그거 신경 쓰야 저거 신경 쓰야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연습하시냐면, 그냥, 그냥 도레미파솔라시도. 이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가지고, 자, 일단 처음에는 거꾸로 먼저 연습을 하세요. 하행으로. 하행으로 하시고, 제만 이제 상행으로. 왜 하행을 먼저 하면 손가락이 이렇게, 음, 누르면서 가는 게 일단 편하거든요. 그 다음에 뜨면서 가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하시는 게, 도 잡고 숨 쉬고, 도, 시, 라. 자, 이해 가시나요? 자, 잘못된 거는 도, 시, 라. 자, 제가 주장하는 거는 도 하고 숨을 들어 마실 때 시, 라, 솔. 항상 손이 먼저 가있죠? 보시면 아마 그 카메라에 여기까지는 안 잡힐 거예요. 근데 도시라 솔까지 잡힐 거거든요. 그럼 보시면, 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자, 도 잡고 시작해서, 자, 숨을 쉬고, 항상 손이 먼저 가고 바람이 들어가죠. 자, 그러면 반대로 상향을 볼까요? 여기가 안 잡힐 거기 때문에 솔부터 올라가 볼게요. 그러면 운기가 먼저 가있고 바람이 들어가죠. 자, 잘못된 거는 다시 보시면 이게 제가 말하는 거. 그래서 항상 바람을 넣기 전에, 악기를 부르기 전에 운기가 먼저 그 음에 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 길게도 필요 없어요. <clears throat> 방금 제가 연습한 방법, 빵, 빵. 들어 마실 때 운지가 가죠. 자, 도 잡고, 도, 시, 라, 소. 다음부터는 도, 시, 라. 이해 가시죠? 요거 설명을 잘 보신 거 한 번만 해보시면 아주 금방 될 것 같은데 요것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다 갖고 한번 해보시는 거야. 느리게도 해보고 빠르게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되신 다음에 그러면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느냐, 제 공연 영상이나 연주하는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소리 듣지 말고 운지를 잘 한번 보시면 항상 숨 들어 마실 때 그 다음 소절의 첫 음을 운지를 누르고 있어요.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항상 숨을 들어 마실 때 불어야 될 다음 소절의 첫 음을 운지가 가 있어요. 근데 무조건 빨리 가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들숨에 이런 식으로 숨을 들어 마실 때 운지가 먼저 가는 거고, 요것만 돼도 제 경험상, 그리고 제가 레슨을 굉장히 오랜 시간 해본 결과 요것만 지켜줘도 삑사리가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없어져요. 실제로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올려드릴 영상들이 좀 많이 있는데, 아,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아직 발음이 정확치 않다 보니까 길게는 못하고요. 이렇게 유용하게 조금씩 해서 바로 하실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또 준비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한성훈이었습니다.